힐스테이트 중외공원 조기원 고문입니다. 반갑습니다. 잠깐 여기 저희 전체적인 모형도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쪽에 저희는 1, 2, 3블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2블록과 3블록을 먼저 분양을 하고 1블록은 내년에 다시 분양을 하기로 지금 현재 회사에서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2블록은 전체적으로 보면은 학교가 근거리에 있어서 그런지 계약이 주로 젊은 층, 그러니까 30, 40대들이 계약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3블록은 대부분 은퇴자들이나 지금 현재 40, 50대, 40대, 50대, 60대들이 많이 계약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쪽에 보시면은 박물관 view는 이쪽 남서향인 이쪽 방향이 3블록에 배치되어 있는데, 이쪽은 지금 사이드 쪽은 계약이 거의 다 이루어져 있고 지금 현재는 저층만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와서 보시면 아파트의 주출입구는 이쪽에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와서 보시면은 남동향인 이제 비엔날레 view가 보이는 방향입니다. 이쪽에도 저쪽에 그 박물관 view하고 똑같이 이 사이드 쪽은 계약이 거의 많이 마무리돼 가지고 지금은 저층부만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뒤에 보시면은 중외공원 산이 그렇게 높지 않게 이 설치가 되어 있어 가지고 등산로까지 63만 평이 공원화 사업으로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어서 여기 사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쾌적한 장소라고 해서 계약자 여러분들이 많은 사람들이 계약을 하신 것 같습니다. 중외공원 힐스테이트 아파트 위치는 정확하게 박물관 바로 옆에 포도밭에다가 아파트를 짓는다라고 생각하시면 쉽게 이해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서광주 IC가 인접해 있어 가지고 교통이 불편할 것 같은데 앞으로 이 서광주 인터체인지 고속도로를 6차선으로 확장을 하기 때문에 큰 어려움이 없이 교통 흐름이 좋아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와서 보시면은 주로 이제 하백초등학교랄지 광주예술중고등학교가 가까이 있어 가지고 학군도 괜찮은 편이고, 그리고 학원가는 대체적으로 일곡지구에 있는 학원들을 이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저희 아파트 단지 바로 앞에 비엔날레 전시관이 신설 계획인데 저 장소는 지금 현재 비엔날레 주차장으로 이용하는 공간이 앞으로 27년도에 비엔날레 전시관이 새롭게 탄생이 되고, 거기서 지금 기존의 비엔날레 전시관까지 고속도로 상공에 오버브리지를 설치를 해가지고 걸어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중외공원을 다닐 수 있는 그런 다리가 설치될 계획입니다.
저희 현대 힐스테이트 중외공원은 전체 1, 2, 3블럭 세 블럭으로 나누어져 있는데 여기는 지금 현재 3블럭에 있는 아파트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주민 공동시설로 이 피트니스 센터, 헬스장, 여기 도서관, 골프 연습장, sunken 공원, 작은 도서관 이런 것들이 즐비되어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중외공원은 지금 종로 M스쿨이 입점을 해가지고 입주 학원 개시 1년차는 전액 100% 지원을 하고 2년차에는 50% 자녀 수강료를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공용 화장실인데요. 화장실은 고급화된 유상형 부부 화장실하고 이 기본형 화장실하고 두 가지가 있는데, 이 고급화 화장실은 위에 천장을 보시면 이 환풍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 수도꼭지가 일반 화장실에 비해서 좀 고급스러운 수도꼭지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기본형 화장실은 이 환풍기가 시설이 없고 수도꼭지가 약간 저렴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공용 화장실인데요. 방금 보셨던 부부용 화장실하고 거의 유사합니다. 이제 고급형으로 되어 있는 거는 이렇게 환풍기 시설이 되어 있고 수도꼭지가 약간 고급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기본형 화장실인데요. 여기를 보시면 천정에가 환풍기 시설이 없고 그리고 수도꼭지가 약간 좀 저렴한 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가 공간을 전체적으로 최대한으로 활용해 가지고 이렇게 부엌을 꾸며놨는데, 여기는 보면은 확장형, 기본형을 했을 때 이렇게 기본적으로 시설이 다 갖춰져 있기 때문에 특별하게 옵션으로 유상 처리해 가지고 교체해야 할 것들이 거의 없습니다. 집에서 쓰시던 이런 냉장고를 집어넣을 수 있게끔 이렇게 창틀 배치가 제대로 다 갖춰져 있습니다. 틀이 다 갖춰져 있어요. 전체 이제 1466세대에서 가장 많이 찾고 있는 84A 타입과 B타입, C타입, E타입까지 있는데 저희 유니트는 A타입하고 B타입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팬트리 공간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팬트리 공간을 보시면은 다른 아파트에 비해서 굉장히 넓게 나와 있어요. 여기가 보통 타 아파트 한 45평보다 더 넓게 나왔습니다. 이게 여기 현대 힐스테이트 중외공원 아파트의 특징입니다. 다음은 신발장을 소개를 하겠습니다.
신발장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서랍이 일사불란하게 아주 균일하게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공용 화장실입니다. 이 공용 화장실을 보면 여기는 이제 고급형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환풍기 설치되어 있고 여기 수도꼭지를 보면 고급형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현재 가장 이제 적은 침실 두 번째 방인데요. 여기의 장점은 다른 데에 비해서 이 문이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다른 데는 이렇게 여닫이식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불편한 점이 있는데 여기는 슬라이딩 도어라 참 좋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을 소개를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 서재로 꾸밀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여기도 탈의실 겸 옷장이 여기 유상 제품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팬트리 공간인데요. 여기 보면은 팬트리 공간이 방 하나 크기만큼 엄청 널찍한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장식장을 보시면은 유상 제품으로 이렇게 유리로 아주 장식장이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고요. 거실 공간인데요. 여기 천정이 우물식 천장으로 이렇게 간접 조명이 아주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이쪽에 주방인데요. 디귿자형 구조로 되어 있고 지금 여기 장식장은 유리 서랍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이제 그 세탁실인데요. 세탁실을 보시면은 이렇게 높이가 높은 세탁 기구가 전체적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아주 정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방에서 여기는 냉장고가 설치되는 공간인데 이 확장형을 선택했을 때는 기본적으로 해주는 게 이런 공간을 확보할 수 있는 이런 시설까지 다 완벽하게 갖춰줍니다. 큰 안방이고요. 가장 중요한, 저희들이 생활하는 공간에서 가장 중요한 공간인데 여기에 큰 장점은 뭐가 있냐면은 이 드레스룸이 다른 아파트보다 훨씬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보통 한 45평 기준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부부 전용 화장실인데 여기도 지금 고급형으로 환풍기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발코니 확장된 그 큰 방인데요. 여기는 빨래 건조대가 설치되어 있고 밖에는 실외기하고 화재가 났을 때 대피할 수 있는 이런 피난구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쪽은 이제 방화문이 설치가 되겠습니다.
거실과 안방의 바닥재는 이 타일하고 방화마루, 온돌마루 있잖아요. 두 가지가 있는데 고객님의 선택 사양으로 두 가지 아무 것을 선택하든지 이거는 무료로 진행합니다. 34평형 E타입을 간단하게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공용 화장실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팬트리 공간이 여기에 넓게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작은 방에도 똑같이 아까 A타입하고 똑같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두 번째 적은 침실, 여기는 이제 서재로 꾸밀 수 있는 작은 공간이고요. 여기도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서랍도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 이제 이 타입의 장점은, 가장 큰 장점은 거실이 어마어마하게 크다는 것입니다. 여기는 보통 일반 40평대 크기만큼 굉장히 크게 나와 있어요. 부엌하고 이렇게 바로 인접해 있고요. 그리고 세탁실은 아까 A타입하고 거의 유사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여기는 A타입에 비해서 약간 적긴 하지만 팬트리 공간이 이 34평형에 대부분 조그마한 게 두 개씩 있는데 여기는 큰 팬트리 공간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인데요. 안방 보시면은 여기 이제 빨래 건조대가 A타입에 비해서 좀 넓고 여기 실외기 설치하는 공간이 바로 직결되어 있어 가지고 굉장히 넓게 보입니다. 그리고 이 안쪽으로 가보시면 화장대하고 드레스룸이 이렇게 분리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안쪽에 보시면 드레스룸도 굉장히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부부 전용 화장실이고요. 여기는 A타입하고 비슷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122A로 여기는 45평형입니다. 잠깐 들어가 보시면은 이쪽에 이제 팬트리 공간이 넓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신발장도 아까 34평에 비해서 굉장히 넓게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이요. 신발장이 여기도 있고요.
이쪽은 이제 공용 화장실인데요. 여기도 고급화 화장실로 되어 있어 가지고 환풍기가 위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보면은 서랍이 굉장히 넓게 슬라이딩 도어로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작은 첫 번째 방인데요. 여기가 이제 보면은 붙박이장이 굉장히 넓게 슬라이딩 도어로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방도 꽤 넓게 보이죠. 두 번째 방인데요. 서재로 이렇게 꾸며져 가지고 작은 공부방처럼 이렇게 꾸며 놓으면 아주 좋을 것 같고, 여기도 이제 옷장이 아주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정돈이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주방 이렇게 보시면은 서랍 장식장도 깔끔하게 유리를 이렇게 처리를 해가지고 너무 잘 되어 있고요. 이 디귿자 형태의 구조로 주부들이 아주 편리하게 잘 꾸며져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식탁도 보시면은 포세린 타일로 해가지고 아주 잘 되어 있고, 또 이쪽에 이제 냉장고 공간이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공간이 자질구레한 거 다 적당한 거 넣을 수 있게끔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이제 세탁실은 아까 34평에 비해서 훨씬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세탁실이 아주 넓죠. 식탁을 보시면 6인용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걸 설치를 해놨는데도 이 거실 공간이 아주 넓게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이제 포베이 형태 구조에서 얼른 느낄 수 있듯이 거실 이렇게 창유리가 아주 시원하니 깔끔하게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공간은 작은 다실이 있습니다. 다실. 다른 아파트에서 전혀 보기 힘든 다실이 꾸며져 가지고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 또 여기에 혹시 이런 다실이 필요 없고 방이 더 필요하다 그러면은 여기 비금 쳐져 있는 부분을 막아 가지고 방으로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큰 방 안방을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빨래 건조대 이런 게 다른 데에 비해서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으로 와보시면은 이 드레스룸이 남녀 하나씩 분리해서 쓸 수 있게끔 두 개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공간에서 이불 베개나 이런 것들을 넣을 수 있는 작은 공간이 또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으로 들어와 보시면 드레스룸이 굉장히 넓게 잘 되어 있고, 이쪽에 지금 화장실, 부부 전용 화장실을 보시면은 밑에 장식장도 설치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이렇게 화장품이나 수건을 넣을 수 있는 이런 공간도 아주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구경은 잘 하셨습니까? 이곳은 제가 분양을 지금 여러 군데를 진행하고 있는데 가장 살고 싶은 집이기도 합니다. 고객님들께서 여기에 방문하셔가지고 꼭 계약을 안 하셔도 좋으니까 와서 섬세하게 검토해 보시고 이 집이 내 집이다, 평생 살 집이다, 그런 마음이 드시면 여기에 과감하게 투자를 하셔가지고 계약을 진행하시면 앞으로 큰 보람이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중외공원 힐스테이트는 타 단지인 지금 현재 언론에서 많이 이슈화되고 있는 중앙공원 롯데캐슬에 비해서 같은 평형대인데도 한 2억 정도 저렴하고, 그리고 운암동 자이포레나에 비하면 한 1억 정도 저렴합니다. 고객님들이 잘 선택을 하셔가지고 비교해 보시고 저희 중외공원 힐스테이트로 이렇게 와서 계약을 진행해 주시면 앞으로 큰 영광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